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에게 참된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가족 간 계좌 이체를 안 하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세무조사를 받은 적이 없어서 괜찮다고 생각하시다가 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금이라는 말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계좌 이체를 많이 해도 세무조사에 걸리지 않았다고 생각하던 분들은 그동안 잘못 알고 계셨습니다. 사망 후 상속 과정에서 10년간의 계좌 거래 내역이 밝혀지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은 알고 계셨나요? 증여나 상속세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영상을 찾아다니지 말고 오늘 영상을 잘 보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가족 간 계좌 이체에 대한 세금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활비 정산이나 자금 관리를 하면서 계좌 이체를 아무런 생각 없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자칫하면 증여가 아닌데도 억울하게 증여세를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아들에게 생활용품을 이것저것 함께 구매해 달라면서 생활비를 계좌 이체할 경우 이는 아들이 증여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국세청은 가족 간 계좌 이체를 일단 증여로 보는 입장입니다. 자녀는 증여가 아니라 아버지가 대신 생활용품을 구입해달라고 받은 돈일 뿐이라고 주장하는데 국세청은 부모 자식 간 계좌이체를 증여로 추정하기 때문에 증여가 아니라는 증거를 납세자가 제출하지 않으면 실제로 증여가 아니더라도 증여세를 내야 합니다. 이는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증여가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입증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괜찮겠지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계좌 이체를 하면 증여가 되어 증여세를 내야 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배우자 간 계좌 이체는 상황이 다릅니다. 금융이체는 단돈으로 증여를 입증하기에는 부족하며 국세청이 이를 증여로 간주하기 위해서는 해당 이체가 증거로서 국세청에 의해 입증되어야 합니다. 가족 간의 금융이동 사실만으로는 증여로 간주되지 않으므로 어떠한 계좌 이체도 자유롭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세청이 가족 간 계좌 이체 내역을 조사하는 시점은 언제일까요? 예를 들어 아버지가 한 번에 5억 원을 아들에게 이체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를 국세청이 즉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국세청도 개인의 금융거래 내역을 자유롭게 조회할 수 없습니다. 현금 입출금의 경우 하루 1,000만 원 이상일 때 국세청에 자동으로 신고가 되지만 계좌 이체는 국세청에 의한 통보 대상이 아닙니다.
계좌 이체 내역은 주로 세무조사 과정에서 밝혀지게 됩니다. 세무조사에는 주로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식이나 부동산 취득 시에 발생하는 자금의 출처를 조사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주로 자산 취득 시점을 기준으로 최근 3년간의 계좌 이체 내역을 조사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장 세무조사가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의 경우 매출 누락을 확인하기 위해 최근 5년간의 계좌이체 내역을 조사합니다. 세 번째로는 상속세 세무조사가 있는데 이는 가장 두려운 조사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조사 대상 기간이 최대 10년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세무조사에서는 물려받은 상속재산뿐만 아니라 지난 10년간 가족에게 증여한 재산도 모두 고려하여 상속세를 계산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상속세 세무조사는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실제로 상속재산이 10억 원 이상이라면 세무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최근 몇 년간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 상태에서 가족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만으로도 상속세 세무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A씨의 경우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상속세 세무조사를 받게 됩니다. 국세청은 10년간 아버지의 모든 계좌이체 내역을 요구하게 되는데 A씨는 아버지로부터 증여를 받은 기억이 없어서 안심하며 제출합니다. 그러나 국세청이 조사를 하다 보니 9년 전에 아버지로부터 일부 금액을 이체받은 내역을 발견합니다. A씨는 이것이 증여가 아니라는 것을 주장하지만 국세청은 가족 간의 계좌 이체를 증여로 간주하며 증거가 없다면 상속세를 추가로 부과할 것이라고 밝힙니다. 이렇듯 몇 년 전의 일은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A씨는 그 당시의 사건을 상세히 기억하지 못했으며 증명할 증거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런 억울한 사례는 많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대비하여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실제로 매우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계좌 이체 시에 왜 그 돈을 이체했는지를 명확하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거래 내역이 명확히 기록되어 있으므로 왜 아버지에게 돈을 이체했는지를 명확히 파악할 수 있고 증여가 아니라는 사실을 더 쉽게 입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생활비 지출이나 가전제품 구매 등에 사용되었다는 것을 입증한다면 증여가 아니라는 점을 더욱 명확히 할 수 있으므로 억울한 상속세 부과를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현금 입출금은 반드시 세무조사로 이어집니다.
국세청은 계좌 이체가 아닌 거래를 탈세의 대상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현금 입출금을 잘못하면 세무조사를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어떻게 현금 거래가 국세청에 발각되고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1,000만 원 이상의 현금 입출금을 하면 은행에서 금융정보분석원에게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를 고액 현금 거래 보고라고 합니다. 이러한 정보 중에서 단기간에 큰 금액의 현금 거래를 한 사람이나 탈세가 의심되는 사람들을 검토하여 국세청에 알려주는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국세청에 자동으로 통보되는 것은 아닙니다. 한 번에 큰 금액 현금 거래로 세무조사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국세청이 정보를 요청하는 경우에만 현금 거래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 안내문을 받으셨다면 세무조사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국세청은 이러한 정보를 활용하여 매년 수천 건 이상의 세금을 추징하고 있습니다. 정보의 활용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므로 가능하다면 금융정보분석원에게 내 현금 거래 정보가 보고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액 현금 거래 보고 기준은 각 은행별로 하루에 1,000만 원 이상의 현금 거래를 하는 경우에만 보고됩니다. 예를 들어 A은행에서 900만 원을 다른 B은행에서도 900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한다면 각 은행별로 1,000만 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금융정보분석원에게는 통보되지 않습니다. 또한 ATM 기기를 이용한 거래와 은행 지점을 방문하여 거래하는 경우를 합산하여 하루에 1,000만 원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지면 보고됩니다. 입금과 출금 금액을 따로 적용하기 때문에 입금 900만 원과 출금 900만 원을 동시에 한 경우에는 각각 1,000만 원 이하이므로 보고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요건들을 피해서 매일 900만 원씩 넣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 해당 제도를 이용하여 하루에 900만 원씩 넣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1,000만 원 미만의 현금 거래라도 영업점 직원이 의심거래로 판단할 경우 금융거래 분석원에게 보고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예외적인 상황에 대해서도 기억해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현금 입출금을 조심해야 할 경우가 또 하나 있습니다. 주택을 취득할 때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하고 몇 달 뒤에 구청이나 한국부동산원에서 소명 안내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명 안내문을 받게 되면 계약금 지불 2주 전부터 잔금 지불일 2주까지 입출금 내역을 전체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현금 입금 내역이 많을 경우 국세청에 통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금을 부모님으로부터 받아 입금한 경우에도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국세청은 이러한 현금의 출처를 가족이라고 추정하여 가족 세무조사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현금 입출금을 하지 말고 차라리 차용증을 사용하고 계좌 이체를 받았다면 가족 세무조사로 확대되지 않았을 겁니다. 본인 한 명 때문에 가족까지 세무조사를 받는 전형적인 사례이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소액 현금 증여도 국세청에 걸릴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부동산 자금 출처에 대한 세무조사가 많아지면서 비교적 소액인 현금 증여도 국세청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이 결혼한 자녀에게 2천만 원을 증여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전에도 이미 5천만 원을 증여받아 증여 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더 많은 증여를 신고하면 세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국세청이 이러한 소액 증여까지 파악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국세청은 전 국민의 모든 계좌 이체 내역을 확인할 수는 없으며 특히 소액 증여를 잡아내기는 더욱 어려울 것입니다. 이는 시간과 인력의 한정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갑자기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슬픔을 참으며 살아가는 와중에 어느 날 갑자기 국세청에서 연락이 올 것입니다. 상속세 신고와 함께 10년간의 통장 이체 내역을 제출하라는 요청이 올 수 있습니다. 10년치의 계좌 이체 내역을 제출하는 것은 정말로 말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국세청은 고인이 10년 내에 증여받은 자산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러한 자료를 요구합니다. 이것을 사전증여과세제도라고 합니다. 상속세는 고인이 남긴 상속 재산에 대해 부과되는 세금으로 이에 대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상속세에 대해 추가적인 한 가지가 덧붙여집니다. 10년 내에 이미 증여한 재산에 대해서도 상속세를 계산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미 과거에 현금 증여를 받고 세금을 냈는데 여기에 또 상속세를 과세하면 두 번 세금을 내는 것 아닌가 싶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해답은 과거에 이미 납부한 증여세를 상속세에서 차감해 줍니다. 그러나 7년 전에 현금 2천만 원을 증여받은 내역을 국세청이 발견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증여를 신고하지 않았으므로 국세청은 상속세 외에도 이에 대한 세금을 추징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전 증여는 결국 상속재산에 포함되므로 국세청은 상속세로 과세되니 따로 증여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고 답합니다. 다만 7년 전에 증여를 무신고했기 때문에 가산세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무신고 가산세와 납부지연 가산세를 포함하는데 무신고 가산세 20%, 납부지연 가산세 50%를 내야만 합니다. 가령 7년 전에 200만 원의 증여세를 냈다면 140만 원의 가산세를 추가로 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세금 부과에 대해 미리 알지 못했기 때문에 세금 부과에 대한 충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세금 부과 충격을 피하고 싶다면 부모님의 연세가 많으신 분이나 부동산 등의 재산이 10억 이상인 경우 소액 증여를 하고 증여 신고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산이 10억 이상이고 특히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대부분 상속세 조사가 나오므로 조심해야만 합니다. 또한 10년 내에 5천만 원 이상의 현금을 이체받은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 자식 간 증여 공제는 5천만 원으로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넷째, 증여 상속세를 절세하는 방법입니다. 그중 하나는 감정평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증여 재산의 가액을 정확히 평가하는 것입니다. 증여나 상속으로 받는 금액에 따라 세금이 달라지는데 주로 부동산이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특히 부동산의 경우 시가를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하는데 시가를 알 수 없을 때는 국가에서 정한 기준 시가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부동산에 대한 명확한 시가가 없을 때는 다른 유사한 부동산의 거래 금액을 참고하게 됩니다. 이때 내 부동산에 대한 감정가액이 있다면 다른 부동산의 거래 금액을 참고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감정가액이 불리할 경우에는 감정가액을 적용하여 세금을 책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를 자녀에게 증여할 때 다른 부동산의 거래금액으로 책정할 경우에는 7억 5천으로 책정될 수 있지만 감정가액으로 책정할 경우 6억으로 책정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정가액을 받으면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10년마다 증여를 하는 것입니다. 증여세 계산 구조는 과거 10년 동안 증여한 금액을 합산하여 계산합니다. 그러나 이전에 증여재산 공제를 활용하여 각자 적용받을 수 있는 공제액만큼 공제를 받아 미리 증여를 할 경우에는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증여나 상속에 대한 세금 절약을 위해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동산 감정평가 활용입니다. 부동산을 증여하거나 상속받을 때 부동산의 가치를 평가할 때 감정가를 활용하여 시세나 거래가격을 참고하지 않고 감정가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부동산 가치를 낮추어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둘째, 미리 증여입니다. 10년마다 증여를 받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이미 증여한 부분을 미리 적용하여 각자가 적용받을 수 있는 공제액만큼 증여를 하여 미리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직계 비속인 자녀의 출생 시 미성년자로서 2천만 원 공제가 가능하며 이에 따라 1살에 2천만 원을 증여하고 11살, 21살에도 증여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 5천만 원을 증여합니다. 31살까지 1억 4천만 원 가량의 금액에 대한 증여세를 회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31살 때 1억 4천만 원을 준다면 공제 5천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세금을 계산해보면 약 900만 원의 세금을 내야 합니다. 교통정리를 하면 사전증여 재산공제를 통해 900만 원을 아끼는 것입니다. 셋째, 증여재산 공제 활용입니다. 과거 증여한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미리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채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증여받는 부동산에 채무가 있는 경우 은행 대출금이나 보증금을 부담하는 조건하에 증여를 받으면 채무 금액만큼을 차감하여 실제로 받은 금액을 증여로 취급합니다. 이 경우 채무가 클수록 증여세 부담은 줄어듭니다. 그러나 채무를 주는 측에게는 유상양도로 인한 양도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양도 소득세를 내지만 가족 전체로 볼 때는 절세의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다주택자의 경우 양도세 부담이 줄어들어 세금 절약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5억짜리 부동산이 있는데 보증금이 2억 있으면 실제로 받는 금액은 3억이 됩니다. 이를 부담부 증여라고 부르며 이 경우 채무가 커질수록 증여세 부담이 줄어듭니다. 그러나 채무를 부담하는 측에게는 유상양도로 인한 양도소득세가 부과됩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양도소득세를 내지만 가족 전체적으로는 세금 절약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울타리 세금이라고도 하며 특히 다주택자의 경우 양도세가 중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양도소득세율이 가산적으로 적용되어 세금 부담이 더욱 커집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러한 양도세가 해제되어 채무 부분에 대한 세율이 중과되지 않아 단순 증여에 비해 훨씬 부담부 증여가 훨씬 유리합니다. 현재 시점에서 가장 활용하기 좋은 절세 방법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8억 원짜리 아파트를 증여하려고 합니다. 이때 5억 원의 채무가 있을 경우 이 채무를 부모님이 갚아준다면 단순 증여로 처리됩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8억 원에 대한 증여세를 계산하면 자녀 공제 5천만 원을 받더라도 총 1억 6,500만 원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부담부 증여로 채무 5억을 안고 가야 하는 조건이라면 8억 원에서 5억 원의 채무가 빠지고 남은 3억에 대한 세금을 계산하면 자녀의 증여세는 4천만 원이 됩니다. 이러한 절세 방법은 세금을 최소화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양도소득세를 계산해보면 채무가 5억 원이고 취득가액이 예를 들어 4억 원이라면 양도소득세는 5,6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부모와 자녀가 내는 총 합계 금액은 9,600만 원입니다. 이는 단순 증여했을 때의 세금이 1억 6,500만 원이었던 것과 비교해보면 정말 이득입니다. 따라서 세금을 최소화할 수 있는 채무 금액을 계산하여 부담부 증여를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부모가 양도소득세를 안 낼 수 있는 경우에는 비과세 대상일 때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세한 예시들을 바탕으로 설명을 도와드렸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돈 문제와 세금 문제는 지금 당장은 골치 아프실 수 있지만 결코 피할 수 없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금 머리 아프다고 피하면 나중에 몸과 마음 모두 두 배로 더 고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라도 공부하시고 차후에 더 지혜롭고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참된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더 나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